크롬 사용은 호불호가 갈립니다. 사실 럭셔리 느낌을 주려고 사용하는데 어쩔 때는 촌스럽다고 느끼거든요. 최근 유행은 블랙으로 만드는 것이고요. 크롬 죽이기도 많이 하지만 순정부품을 교환하는 일도 가능합니다. 오늘 작업할 GN7 그랜저입니다. 크롬 사용이 많은 것이 특징이죠. 반광 크롬인데 색상이 너무 날티나요. 게다가 그릴은 크롬이 면이 아니라 포인트로 사용되어 있기 때문에 wrapping은 불가능합니다. 크롬 엠블럼도 촌스러움을 더하고 있습니다. 다행히 현대에서 순정으로 반광 블랙으로 나와요. 뒤쪽도 크롬 사용이 많습니다. 가장 보기 싫은 건 하단 디퓨저고요. 작업 후엔 차가 이렇게 멋있어집니다. 너무 잘 어울리죠? 블랙잉크 순정 부품으로 작업한 것입니다. 힘있고 남성다운 모습이 인상적이에요. 이래서 요즘에 현대가 블랙 블랙 하는가 봅니다. 디테일을 보면 관련 부품들을 모두 교환한 것입니다. 여기 라이트 커버도 교환된 것이고요. 그릴도 바뀌었어요. 블랙잉크 그릴을 가져온 것이고 이렇게는 정말 순정 아니면 안 되는 것입니다. 자세히 보면 그냥 블랙은 아니고 반광 블랙 느낌이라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흔히 말하는 석탄 느낌은 아니에요. 하단 그릴까지 꼼꼼히 블랙으로 바꿔서 전면부 외관을 통일시켰습니다. 엠블럼도 교환되었는데요. 현대가 로고를 바꾸면서 다양한 색상으로 출시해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리어도 블랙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일체감 있는 게 보기 좋죠? 하단 디퓨저가 블랙이 되어서 날크롬이 제거되어서 보기 좋았습니다. 흰색 차라면 더욱 해야겠네요. 여기도 블랙 엠블럼, 그랜저 레터링까지 모두 교환하고 작업을 마무리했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켜주시면 최신 튜닝 트렌드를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